네, Frontend Flutter 활용한 web and app 개발 양성 과정. 자, 저희가 5주차를 지금 가고 있고 내일이 25일. 아, 오늘은 목요일이잖아. 목요일은 목요일이라 불리지 않죠. 금요일 전날. 금요일 이브. 네. 요즘은 뭐 불금이란 얘기는 없어진 것 같아요. 불금인가요? 누군 계속 불금이라 그래서 와, 어떻게 나이가 좀 나랑 비슷하게 나이 들어가는 친구가 있는데 다 나이 들어요. 그냥. <laughs> 그런데 불금이래 자기는. 너 미쳤어? 네 에너지가 돼? 그랬더니 금요일마다 불닭을 먹는데요. 불쌍하다, 불쌍해. 혼자 뜯어먹고 입이 빨개져가지고 막 운대요 집에서. 그 친구 생각할 때마다 안쓰러워요. 혼자 살거든. <laughs> 그 친구도 나 혼자 산다네. 씨, 나 혼자 산다 이렇게 많어? 네. 그래서 월급 다 모아서 뭐 하냐 그랬더니 결혼 비용을 모으고 있대요. 혹시 사귀는 사람 있어요? 그랬더니 없대요. 갑자기 생길 수도 있어 그러더라고요. <laughs> 영화를 너무 많이 봤다 너. 네, 우리 둘이 나눈 대화를 왜 이렇게 공개를 하느냐. 아, 그냥 목요일이잖아. 금요일 전날. 네, 금요일 같은 목요일. 자, 자바스크립트 이번 주에 계속 나가고요. <clears throat> 계속 하고 있죠. 네, 아주 중요한 부분. 아니, 중요한 부분 아직 다 안 했어요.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도깨비, 예, 오늘 어제 그 상단 부분 우리 코딩 오늘 들어가죠. 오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1차 레이아웃 상세 코딩 여러분들 지금 공식 프로젝트를 하고 계십니다. 기술훈련 일정은 자바스크립트, CSS, HTML까지 모두 한꺼번에 layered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세 일정 보겠습니다. 상세 일정. 네, Frontend Flutter 5주차 오늘이 24일. 저희가 상단 영역, shadowing 프로젝트, 로봇 PJ. 오늘 마블 못할 것 같아요. 오늘 자바스크립트가 좀 할 게 많아서. Flex 어제 요거 했죠? 네, flex 사용법만 했어요. 네. 사용법 완료. 쓰면서 다 알게 되는 거지. 뭐 그거 뭐 이건 이렇게 되고 저렇게 돼요 한다고 뭐 바로 알게 되나? 아니에요. 여러분한테 뭐랄까, 그냥 혀끝만 음식에 이렇게 대본 거지. 음식을 먹은 게 아니라 이렇게 혀만 이렇게 딱 대봤어요. 혀만 대봤어요? 이렇게? 네, 어떤 새로운 음료가 나왔대요. 그래서 자, 혀만 대보세요. 혀만 이렇게 담갔다 뺐어. 맛이 느껴져요? 네, 그런 상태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대로 뭘 아직 경험해본 상태는 아니다.
뭐 이미 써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항상 그것은 예외. 자, 그 다음에 sprite 했고 media query 레이아웃. 이제 레이아웃 넣는 거 하면서 좀 더 얘기를 드릴 거고요. 비율 유지 박스도 있다. 원근법 요 3D 요거는 내일 한다고 했습니다. 금금. 예, 우리의 불금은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JS는 var const. 오늘 var const 하겠습니다. 배열과 객체는 내일 하겠습니다. 네, 이걸 분량이 좀 많아가지고, 그리고 배열과 객체를 한 번에 다 못 끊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부분이라서 제가 자세히 하거든요. 되게 자세히 해야겠지. 대충 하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혼자 알아내세요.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네, 그리고 if문 switch case 했죠 이거? 네. for문 연습 좀 남았고요. 옵션 남았어요. 네. 함수는 걸어놨는데 다음 주에 들어갈 것 같고요. 함수는 이제 저희가 지금 쓰고 있잖아요. 자세한 얘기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함수의 본질은 무엇인가? 뭐 이런 거. 내부 속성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레이아웃 유형별 연습은 이제 flex 했으니까 곧 들어갈 거고요. 아카이브는 좀 만든 다음에 넣어보고요. 갑자기 아카이브 하자고 내가 그러면 이제 갑자기 만드는 거예요. 지금 포트폴리오 분석 설계 레이아웃 상세 코딩 여러분들이 각각 개인 일정대로, 그러니까 전체 일정은 있는데 좀 개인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진행해 나가시고 리뷰도 곧 소스 리뷰도 하게 되겠죠? 네. 아직 설계도 좀 리뷰가 좀 남아 있어가지고 일별 일정 월, 화, 수, 뭐 어제 수요일, 어제는 저희가 제어문, for while문, for문 연습을 좀 했고요. display flex를 저희가 쫙 했고요. 어제 shadowing 프로젝트를 못했으니까 지워야겠네. 네. 이렇게 했어요. 네. 그리고 오늘 목요일이죠? 목요일. 오늘은 JS 학습. 제어문 연습, for문 연습 1. 원래 1, 내가 2는 안 했다가 오늘 할게요. 네, 내가 이걸 한번 안 했었거든. 딴 데서 어차피 많이 하니까 하면서 안 했는데 어제 flex를 한 기념으로 해가지고 flex도 써보고 하면서 for문 연습할 때, 그러니까 여러 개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쫙 뿌리는 거를 잘하잖아. 네, for문이 아주 그거에 아주 최고의 최적화입니다. 네, 그리고 더 편리한 for문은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등장하겠죠. 네, for문 가지고 그 배열 객체를 하고 나서 for문하고 같이 엮어서 쓰는 걸 진짜 많이 하거든요. 네, 이제 그거 하시고 나면 data binding을 할 겁니다. 저희. data binding을 정말 많이 해보셔야 돼요. for문 옵션이 있습니다. for문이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옵션도 있구나. 한번 옵션도 알아보고요. 오늘. 요것 좀 한 다음에 var const 들어갑니다. var const는 이제 오늘부터 이제 선언, 변수 선언은 var는 그냥 bye bye var가 되고요. let const를 이제 써볼 예정입니다. 근데 왜 쓰는지 알아야 된다 그랬으니까 왜 쓰는지 말씀드릴 겁니다. 그거를.
그 다음에 이제 CSS는 web font가 직접 만드는 거를 내가 안 했어요. 그래서 이거 더 미뤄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따가 웹 폰트 보충을 좀 하고요. 웹 폰트는 갖다 쓰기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들어서 서버에 올려놓고 쓰는 게 원래 오리지널이거든요. 딴 거를 끌어오는 거 말고 CDN 방식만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거 보충합니다. 그 다음에 쉐도잉 프로젝트, OKPJ 상단 영역, 와, 상단을 다 만들어 봅시다. 오늘. 할 수 있어? 네. 오후에, 이 오전에 다 하려고 이거를. 오후에 딱 되면 이걸 쫙 하고 리뷰하고 내일 금요일을 딱 맞이해가지고 내일 금요일은 뭐 할까? 아, 네. 내가 그 애니메이션, 네, 3D도 하고 3D가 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3D 중에 원근만 할 거예요. 원근. 원근 3D랑 그 다음에 이제 뭐지? 그 큐브 돌리기 막 이런 것도 있거든요. 큐브 돌리고 난 다음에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까 큐브 관련된 프로젝트를 또 하나 작게 해요. 아, 정말 함께 할 게 많네. 그러니까 재밌으니까 하는 거지. 재미없으면 저 안 한다고 그랬죠? 네. 저는 이 직업이 언제 나에게 만약에 이 직업이 끝나는 날이 언제냐 그러면 재미없을 때 끝낼 겁니다. 아, 근데 돈 벌어야 되잖아. 청소년들이 있어서 어쩔 수 없어요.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재미없으면 끝나려고 그랬더니. 돈 있냐고요? 뭐 하는 돈이 있나 내가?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냥 빌부터 살아야 될 것 같아. 누구한테. <laughs> 누구한테? 아, 파트너분한테 빌부터 살아야지. 그분도 직업이 있거든요. 네. 그분한테 좀 봐달라고 그래야지. 아, 근데 불쌍하게 사는 거 아니야? 찬밥도 못 먹고 이런 거 아니야? 그럼 안 되는데. 아니에요. 그분은 그렇게 나쁜 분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내가 녹화하는 거 가끔 보더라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목소리가 짱짱하던데 그래서 무슨 소리야? 그랬더니 그거 유튜브 올리잖아. 그러면서 한번 관심이 이렇게 있더라고 나한테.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런 데서 함부로 얘기 못해요. <laughs> 네. 아, 진실입니다. 진실. 네, 저 괜찮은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별 얘기를 다 하고 있네. 왜 혼자 스스로 왜 그러지? <laughs> 자, 오늘 일정. 우후, 오늘도 가는 거야. 아, 수요일이 이렇게 가버린 거야? 와, 수요일이 이렇게 가버리다니. 야, 오늘 목요일. 24일 목요일. 아, 오늘이 또 뭐지? 무슨 날인데? 오염수 방류의 날 아니야? 와, 쓰레기물을 우리 공용 해안에다가 버린다는 날입니다. 저도 약간 그건 좀 부들부들해요. 이 정치적인 의견이 아니라 말이 안 되잖아. 그지? 우리 공용 바다에다가 쓰레기를 버린다. 그것도 오염수를. 그날입니다. 치욕의 날. 그 이상 얘기하면 정치적 견해가 들어간 것 같아서 그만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우리 1시쯤 버린대요. 1시쯤 바다를 좀 CCTV로 보고 있어야 되겠어.
자, 그리고 오늘 저 뭐지? 창밖을 보러. 창밖을 좀 보겠습니다. 슉. 어워즈. 네, 부담 없이 봅니다. 네. 적어놓을 거 열어놓으면 부담돼서 안 열어놓고 보겠습니다. 그냥. <laughs> 뭔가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오늘은 뭐 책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냥 봐. 아무 느낌 없이 봐. 몇 점? 몇 점이고 중요해? 스코어 잠깐 볼까요? 몇 점인지? 7.3점. 됐어. 오! 사용성 높아. 평균 7.3에 사용성은 7.46이야. 기대가 되는군요. 한번 보겠습니다. Visit site. 그냥 보는 거지 뭐. 아, 글자. 오, 훌륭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새로 고쳐볼게요. 빡, 빡. 오. 이거 단어마다 요소를 싼 것 같아요. 느낌에. 따, 따, 이렇게 딱, 딱 세 개가 따로 올라왔거든요. 글자마다 올라오게 하는 거 좋아하시죠? 네, 그거 하려면 글자마다 다 싸야 돼요. 노가다 해야 돼요, 원래는. 이게 맞아. 글자마다 따로 올라오잖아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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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올라오다 했잖아. 올라오려면 얘를 글자마다 다 span 같은 걸로 다 싸야 돼. 근데 이제 for문 배우잖아, 우리가. for문에서 그거를 자동으로 글자마다 다 쌀 수 있게 돌아주는 그런 애도 있어요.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for문만 있으면 그냥 쫙 한 번에 쌀 수 있어요. 이런 애를 쫙 여러 개. 300글자가 쫙 있는데 하나씩 다 등장해야 돼. 그럼 300개 다 싸야 돼요. 그걸 누가 싸주냐? for문이 싸줘요. 그러니까 for문 모르면 아무것도 못해. 300개 싸고 있을까 이렇게? <laughs> Sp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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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an 이렇게 싸고 있어야 돼요. <laughs> 장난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이 업계를 떠날 분들이 많지. 자, 여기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이제 자꾸 보니까 이거 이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버튼이 갑자기 플레이로 바뀌고 이거 누르면 쫓아다녀요. 계속 플레이하라고 쫓아다니는 거죠. 플레이, 플레이해, 제발 플레이해 이렇게 쫓아다니잖아. 봐봐, 플레이 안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쫓아다니는데? 빚쟁이야 뭐야 이거 왜 나한테 왜 그래 왜 그래 플레이 이렇게 시켜야지. 어쩔 수가 없어. 플레이 할 수밖에 없어. 네, 아줌마 얘기예요. 네. 정지 내려갈게. 얘네 근데 로고가 되게 특이하다. 이게 뭐야? OX인데? 로고가 되게 특이해요. 위에서도 OX였나? Too good Co. 아, 네. 그런 회사래요. 우리가 상단도 좀 볼 게 있네. 메뉴가 이렇게 사라지게 하는 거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네, 사라지잖아. 이렇게 사라지고 약간 스크롤 올리면은 아, 내려오진 않는구나. 이 사이드의 메뉴 요게 계속 가만히 있네요. 붙박이네. 눌러볼까? 쉬어. 밑줄 쫙 쫙 쫙 쫙 쫙 쫙 쫙. 오, 뱀 날름 기법을 썼습니다. 이 거지는 게 약간 밑줄 거지는 게 약간 분필같이 생겨서 그렇지.
이거 뭐겠어? 이렇게 이렇게 분필 재질? 뭐 이런 이미지 갖다 놓고 여기 박스에다가 배경 이미지로 놓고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제 우리 했던 거 있잖아. 아, 알죠? 그거? 네, 그거. 뱀 혓바닥 같은 게 지나가는 거 이렇게 쫙쫙쫙쫙쫙. 네, 좋네. 닫을까? 네. 이거 뭐 기부도 받는데 얘네 기부 받고 그러나 봐요. 돈 내, 돈 내, donate가 돈 내는 거잖아. 기부. 기부도 받고 샵도 있고 좋네. 내려가 볼게요. 계속 내려가, 계속 내려가. 오, 샵. 이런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제는 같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서 자기 거 만드시는데 뭐 여기 상품이 있다든가 아니면 자기 아이템이 여기 있는데 아이템 위에 뭔가 설명을 놓고 마우스 올라가면은 뭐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 마음에 들어. 그럼 이런 거랑 비슷하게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네. 좋네. 네. 누르면 어떻게 돼? 나오네. 아, 이쪽으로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고 됐어. 네. 얘네들 이거 뭐 파는 건가 봐요. 얼굴에 바르는 건가? 잠깐만. 어디다 바르는 거야? 뭐 얼굴에 바르는 거겠지? 뭐야? Two good, two kisses. 아, 이런 거 관련 상품들도 파네요. 살 수 있어요? 클릭해 볼까? 얼마야? 공짜는 아니겠지? 네. 네, 계속 돌아다니게 하네. 이 사이트 괜찮은데? 계속 만지게 해주고 있어요, 지금. 내려가 볼게요, 계속. 상품 밑에 있고. 네, 이거 클릭할 수 있게 이렇게. 네, 우리 이거 쫓아다니는 거 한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작아졌다가 딱 커지잖아. 이거 한다고. 이거 할 거예요. 딩딩딩딩. 그리고 이런 소스, 뭐, 만약에 어떤 기능을 내가 하고 싶어서 찾아가지고 자바스크립트를 보면 이해 안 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그 구현을 해놓긴 했는데 갖다 붙여서 쓰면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적용을 시켰는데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제가 이런 기능 만들겠다 그러면 나는 무조건 이렇게 쭉 이어져 가지고 중간에 기절하는 상태가 없이, 기절했다 깨어나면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람 잘 모르잖아. 그게 아니라 쭉 이어져서 다 이해가 되는 코드. 네. 그걸 위주로 저는 코딩을 하니까요. 저랑 같이 잘 만들어 봐요. 책도 있고 그러네. 아, 끝났네. 별로 길지 않아서 괜찮네요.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 쓱쓱쓱 여기 막 이렇게 그려지는 거. 이런 거는 뭐지? 그런 거 가지고 할 수 있어요. 그 SVG? 뭐 SVG 아닐까? 아닐 수도 있어. SVG가 아닐 수도 있어. 잠깐만, 이거 없어졌어요. 작아져가지고. 이거 슥슥슥슥 되어 있는 거. 아까 좀 전에 슥슥슥슥 됐거든? 만질 수가 없어.
Text area. SVG 찾아볼까? 컨트롤 F. SVG 있네. 이것도 SVG. 또 44개나 있네. SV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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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VG. 네. 정작 동글동글 돼 있는 SVG가 아닌가 봐. 야, 막 눌러봐. 포기. <laughs> 네, 그리고 이게 이제 모바일 쪽에 media query도 다 잘 돼 있겠죠. Media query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작아지다가 하나로 짝 오죠. 네, 한 줄씩. 그러니까 media query는 그냥 레이아웃 측면에서만 이렇게 레이아웃이 좀 바뀌어지도록 그렇게 하시고요. 나머지는 퍼센티지로 이렇게 적응되게 좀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비율 유지 박스를 제가 이제 알려드릴 건데 박스 자체에 이미지가 아니더라도 비율을 유지하는 박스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ratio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ratio 주는 박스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만드는 방법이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Ratio 박스는. 그리고 여기 이제 빗금 막 쳐져 있죠. 빗금 쳐져 있으면 틀림없이 얘가 grid나 flex 둘 중에 하나예요. 딱 보면은 grid네요. 이제 grid도 할 거예요. Grid도 잔뜩 쓰고 있네, 얘네들. 네. Grid 쓸 수밖에 없겠지. 가로 세로 컨트롤인데. 근데 flex로 그냥 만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내려가고. 네, 어제 그 flex wrap, flex wrap, wrap 이거 주면 되죠. 네. Grid 이거 풀면은 망가지겠지? 어, 망가졌어요. <laughs> 네, grid 풀어서 망가졌어요. 이렇게 돼 있었는데 망가졌어요. 네, 여하튼 오늘의 사이트는 그냥 쭉 봤습니다. 네, 그런 거 쫓아다니는 거 이런 거 이제 할게요. 네, 여기까지 창밖을 보라까지 봤습니다. 일정 체크.